장례식 아니에요. 방금 분명 스위치가 잠깐 눈을 떴거든? 스위치가 방금 눈을 자- 잠깐 떴어. 아씨, 어떡하지? 아, 무슨 육개장임. 육개장 없어요. <laughs> 아이씨. 다, 다시 켜볼게. 충전기에 너무 오래 꽂아놔서 방전이 된 건가? 아니, 충전을 오래 꽂으면 방전이 된다고? 그럼 말도 안 되는. 야, 사후경직 아님. 아, 뭔 장례식은 짱이야. 기다려봐. 다시 한번 독에 꽂아볼게. 아니겠지. 충전되고 있는 거 맞지?
가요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요. 그래도 이것만 알아줘요.